생기의 새줄기를 한 몸에 받아 하늘을 개척하며 동행하는 무궁한 창공으로 다리를 건다. 넓고 넓은 저 하늘을 무예의 나라 성가들이 성장할 배움의 전당 이름 높다 항공대학 길이 빛나라. 구름을 밟으면서 하늘을 간다. 다정한 지구상을 내려다보며 인류의 번영 위에 힘쓰는 우리 하늘같이 무궁도록 평화지키자. 저가들이 성장할 배움의 전당 이름 높다 항공대학 길이 빛나라.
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여기는 호출부호 A B S 한국항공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저희 에이비에스는 대학 언론 문화 창달에 기여하고 학생들의 정서순화와 면학풍토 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정의와 자유, 진리를 향한 항대인의 대변자로서 자유언론의 자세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비에스에서는 성실한 방송, 책임있는 방송, 봉사하는 방송을 모토로 학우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무심히 지나쳐버릴 캠퍼스 내에 아름다운 선율과 맑은 목소리로 생활 속에 숨어있는 멋과 맛을 함께 느끼도록 저희 에이비에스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월 삼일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새로 산 텀블러 물 가득 채워 길을 나서네. 오늘은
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을 깨우는 날씨 방송 한나래 기상청의 한수민입니다.
선글라스 끼고서 나가면 눈이 부시게 내리는 햇살도 무대 위 화려한 조명이 돼. 이제부터
연휴가 끝나고 시월이 찾아왔습니다. 일교차가 커지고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요. 십 센티미터의 펫 들으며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이 지나가면 한동안 없을지 몰라. 기다렸던 홀리데이.
하루 종일 그대가 집에 오기만 무릎 꿇고 얌전히 기다렸다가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반갑다고 우리를 흔들 거야. 누가 봐도 못되게 굴어왔지만 오늘부턴 착하게 지내볼 거야. 다른 곳은 절대로 쳐다보지 마. 온종일 너만 기다리니까. 그대 없인 아무것도 못 해내는 바보지. 혼자 남은 삼십 철에 못 견디고 아프지. 그대 없인 삼시세끼 못 먹지 굶어 죽지. 나를 혼자 남겨두지 마. 나를 방치하지 마. 날 묶어줘 또 제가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 이십사 시간을 구속해줘. 어딜 갔다 이제 와. 지금 몇 시야? 혼자 있는 내 생각 안 하는 거야. 잠이 안 온단 말이야. 옆에 있어줘. 꼭 붙어 있어줘 밤새도록. 내가 먼저 눈을 뜨고 굳이 너를 깨우지. 하루 종일 정신없이 네 주변을 맴돌지. 근데 네가 원한다면 얌전히 있어줄게. 나를 혼자 남겨두지 마. 나를 방치하지 마. 날 묶어줘 또 제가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네 품에 채워줘. 이십사 시간을 구속해줘. 혼자 남겨두지 마. 나를 방치하지 마. 날 묶어줘. 또 제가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네 품에 채워줘. 이십사 시간을 구속해줘. 또 어딜 가게 이 밤에 나 외롭단 말이야. 그럼 너도 데리고 가. 나 무섭단 말이야.
연휴는 즐겁게들 보내셨나요? 사실 추석은 지났지만 오늘인 월요일을 기점으로 임시공휴일과 개천절이 남아있죠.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것이 꽤 벅차긴 하지만 또 다시 삼 일만 버티면 주말이기 때문에 다들 마음이 한결 가벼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주의 날씨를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일 기상청에 따르면 월요일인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밤부터 구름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화요일 또한 비슷하게 전국이 맑지만 꽤 쌀쌀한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은 중부지방 쪽으로 낮에 비가 올 것이고 비가 개면서 이후에 기온이 더 낮아질 것입니다. 목요일, 금요일 날씨를 예보하기 전에 혁오 톰보이 듣고 가실게요.
난 엄마가 늘 베푼 사랑에 어색해. 그래서 그런 건가 늘 어렵다니까. 잃기 두려웠던 욕심 속에도 작은 예쁨이 있지. 난 지금 행복해. 그래서 불안해. 폭풍 전 바다는 늘 고요하니까 불이 붙어 빨리 타면 안 되잖아. 나는 사랑을 응원해. 젊은 우리 나이 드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 슬픈 어른은 늘 뒷걸음만 치고 미운 수물을 넘긴 넌 지루해 보여. 불이 붙어 빨리 타면 안 되니까 우리 사랑을 응원해. 젊은 우리 나이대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 그래 그때 나는 잘 몰랐었어. 우린 다른 점만 닮았고 철이 들어 먼저 떨어져 버린 너와 이제 나도 닮았네. 젊은 우리 나이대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
네, 그럼 이어서 목요일, 금요일 날씨도 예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의 경우 전날 비가 왔기 때문에 이번 주 중에 가장 기온이 낮은 날이 될 것입니다. 다들 두꺼운 옷을 꺼내 입을 때가 된 것 같네요. 금요일에도 마찬가지로 기온이 많이 내려가 있어 쌀쌀할 것이고 구름이 어느 정도 있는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확실히 추석이 지나고 나니까 진짜 날이 추워졌다는 걸 느끼죠. 요즘 같은 시기엔 일교차 또한 매우 커서 다들 아침마다 옷장 앞에서 꽤나 많은 고민을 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오늘은 기온별 옷차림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도 조금 가져볼까 합니다. 일단 이십팔 도가 넘어간다면 여름이니 민소매, 반팔, 반바지 등을 입는 게 좋습니다. 이십삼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에서도 반팔이나 얇은 셔츠 등 너무 두꺼운 옷보다는 가벼운 옷이 더 적합합니다. 요즘의 낮 기온과 비슷한 십칠 도에서 이십이 도 안팎에서는 얇은 가디건, 니트, 맨투맨, 자켓 등을 입고 아침, 밤 기온과 비슷한 구 도에서 십이 도일 때는 좀 더 두꺼운 자켓이나 후드티, 야상 등을 꺼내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보다 기온이 떨어지면 당연히 겨울옷인 코트, 패딩 등을 꺼내 입는 것이 좋겠죠? 이상으로 기온별 옷차림 소개는 끝입니다. 이어서 태연의 사계, 아이유의 Unlucky 듣고 가겠습니다.
계절이 와 그리고 또 떠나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던 온 세상이던 널 보낼래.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 언제야 봄이던가. 맞아, 그땐 한참 서로가 셰익스피어의 연극 같은 마지막이 될 사랑 마주한 듯 둘밖에 안 보였나 봐. 다른 걸 좀 보고파. I gave you the world. 너만이 전부라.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지. 뜨겁고 차갑던 그 계절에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 내가 너를 사랑했을까? 서로를 그리워했고 서로를 지겨워하지. 그 긴 낮과 밤들이 날까 녹슬기 전에 우리 다시 반짝이자. 또 계절이 바뀌잖아. I gave you the world. 너만이 전부라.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지. 뜨겁고 차갑던 그 계절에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 내가 너를 사랑했을까? 가도 돼. 뒤돌아볼 때쯤엔 난 없어. Oh, 우리 꽤 괜찮았어. 그거면 된 거야. 떠날 때 사계절이 와 그리고 또 떠나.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던 온 세상이던 널 보낼래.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 내가 너를 사랑했을까? 내가 너를 사랑해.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 하루 정도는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럼에도 역시 완벽하군 나의 여인. 음, 여전히 무수한 빈칸들이 있지. 끝없이 헤맬 듯해. 풀리지 않는 얄미운 숫자들 사이로. No, wow. 마치 하루하루가 잘 짜여진 장난 같아. 달릴수록 내게서 달아나. Just life, we're still good without luck. 길을 잃어도 계속 또각또각 더 가볍게 걸어. There's no right, 실은 모두가 울고 싶을지 몰라. 슬퍼지고 싶지 않아서 화내는지도 몰라. 여전히 무수한 질문들이 있지. 이번에도 틀린 듯해. 아주 사소한 도시 하나의 차이로. No, wow. 마치 하루하루가 삐뚤은 동그라미 같아.
도망쳐도 여기로 돌아와. Just life, we're still good without luck. 비틀거려도 계속 또박또박 더 빠르게 걸어. Take your time. There's no right, 때론 모두가 외로운지도 몰라. 지워지고 싶지 않았어. 악쓰는지도 몰라. I love my days. I know that life is sometimes so mean. It is true, so I'm trying. 난 나의 보폭으로 갈게. 음, 불안해 돌아보면서도 별 큰일 없이 지나온 언제나처럼 이번에도 그래볼게. 음. Just life, we're still good without luck. 길을 잃어도 계속 또각또각 더 가볍게 걸어. There's no right, 실은 모두가 모르는지도 몰라. 어쩌면 나름대로 느리게 느림보 같은 지금 이대로 괜찮은지도 몰라.
새로 산 텀블러 물 가득 채워 길을 나서네. 오늘은
오늘의 라디오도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연휴도 끝나고 중간고사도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시험기간 이 주간은 라디오를 쉬어갈 예정입니다. 다들 시험 공부 파이팅 하시고 부디 시험 끝나고 웃는 얼굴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방탄소년단의 Life Goes On 들으면서 오늘의 라디오 마치겠습니다.
이제부터 저 넓은 하늘을
지금까지 들으신 한나래 기상청의 기술의 김예은, 제작 및 진행의 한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이 지나가면 한동안 없을지 몰라. 기다렸던.
어느 날 세상이 멈췄어. 아무런 예고도 하나 없이 꿈은 기다림을 몰라서 눈치 없이
발자국이 지워진 거리 여기 남아져 있는 나 혼자 가는 시간이 미안해 말도 없이 yeah.
오늘도 비가 내릴 것 같아. 흠뻑 젖어버렸네. 아직도 멈추질 않아. 저 먹구름보다 빨리 달려가. 그럼 될 줄 알았는데 나 겨우 사람인가 봐. 몹시 아프네. 세상이란 놈이 준 감기 덕분에 눌러보는 먼지 쌓인 되감기. 넘어진 채 청하는 엇박자의 춤. 겨울이 오면 내쉬자 더 뜨거운 숨.
끝이 보이지 않아. 출구가 있긴 할까. 발이 떼지질 않아 않아 oh. 잠시 두 눈을 감아 여기 내 손을 잡아 저 미래로 달아나자. Like an echo in the forest. 하루가 돌아오겠지. 아무 일도 없던 듯이. Yeah, life goes on like an arrow in the blue sky. 또 하루 또 날아가지. On my pillow, on my table. Yeah, life goes on like this again. 이 음악을 빌려 너에게 나 전할게. 사람들은 말해 세상이 다 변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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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히도 우리 사이는 아직 여태 안 변했네. 늘 하던 시작과 끝 안녕이란 말로 오늘과 내일을 또 함께 이어보자고. 멈춰있지 마. 어둠에 숨지 마. 빛은 또 떠오르니까. 끝이 보이지 않아. 출구가 있긴 할까. 발이 떼지질 않아 않아 oh. 잠시 두 눈을 감아 여기 내 손을 잡아 저 미래로 달아나자. Like an echo in the forest. 하루가 돌아오겠지. 아무 일도 없던 듯이. Yeah, life goes on like an arrow in the blue sky. 또 하루 또 날아가지. On my pillow, on my table. Yeah, life goes on like this again. I remember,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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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remember. I remember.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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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remember.